네, 이공이공 워라밸 여성가요 페스티벌 이제 심사 결과 발표와 시상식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가슴 뛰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먼저 인기상의 주인공 발표하겠습니다.
와우. 자, 인기상입니다. 오늘의 인기상 참가번호 일 번 인생을 부르신 전연정님 수상하셨습니다.
<laughs> 네, 축하합니다.
나 와우.
아, 오늘 첫 무대를 멋지게 열어주셨었어요.
그렇죠.
이공이공 워라밸 여성가요 페스티벌 영예 대상 일 등 발표하겠습니다.
대상 참가번호 십 번 Tears를 부르신 김수연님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네.
네, 트로피가 전달이 되고 있고요. 대상 상금 이백만 원과 축하의 꽃다발이 전달이 되고 있고요.
와우.
바로 무대로 한국연예예술인 총연합회 지회장 대행이신 김용자님 무대로 모시면서 가수 인증서입니다.
가수인.
여러분 다시 한 번 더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요. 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유, 어떠세요?
와우. <laughs>
뭐 더 이상의 무슨 설명이 필요하겠습니까만은 지금의 기분을?
그러니까요.
날아갈 것 같습니다.
날아갈 것 같아요. 네.
<laughs> 진짜 날개가 없어도 날아가실 것 같아요.
음.
그죠?
제가 그 결과를 기다리시는 어, 제자분들을 위해서도 한마디 좀.
네.
네.
선생님 상 탔어.
네.
네.
<laughs>
지금 걱정을 많이 했어요. 제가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가지고 그 며칠 동안 이 대회를 위해서 제가 정말 어, 조금 일을 그만두고 쉬었어요.
네.
그래서 오늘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응원해주시는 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또 선생님 잘하라고 했던 제자들, 네, 너무 가-, 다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음. 네.
아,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너무 시원한 곡 오늘 앵콜곡으로 들으면서 마무리를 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음.
여러분 어떻게 지켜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시작할 때 말씀을 드렸죠. 꿈이 있는 여성이 아름답고 일과 그리고 삶의 균형을 이루는 여러분의 도전을 저희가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더 축하의 말씀 전하면서 Tears 신나게 들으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다음 또 기회에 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뜨거운 무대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진행의 저는 양채원이었고요.
저는 하규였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른 거야.
그렇게 널 보내줄 수는 없겠니. 이제라도 나를 잊어야 해. 그런 모습 쉽지 않겠지만 아직 날 기다리는 너를 알아 마음이 아파. 차라리 나를 미워해. 이제 그만 내게 미련 보이지 마. 두 번 다시 넌 나를 찾지 마. 나로 인해 아파할 테니까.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잠시 너를 위해 이별을 택한 거야. 잊지는 마 내 사랑을. 너는 내 안에 있어. 잊진 않을 거야. 슬픔이 가기까지 영원히.